아, 때리면 당연히 아프지. 돼지국밥 두 개, 수육 소자. 그런가 봐. 음, 먹어보자.
소스 줄까?
아니, 진짜 부드럽게 생겼. 아, 물, 아, 이렇게 담가갖고 한번.
신기하네. 소스 줄까?
오. 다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음, 먹어봐.
왜 부산에서 국밥 먹었는 거 웬만하면 다 맛있었던 것 같아.
맞지? 그 말에 옮겨갈라.
고기 맛있어? 국밥 안에 있는 것도 맛있어 보여.
응.
옮겨가면 돈 주나 줘보라고. 아, 지가.
먹어볼까? 아, 진짜 부드럽게 생겼다.
콜라 하나 먹을까?
응?
정신을 정신 차리고.
응? 어, 수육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부드럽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맞아.
막걸리 줄까?
응?
막걸리?
그러니까 이제 안 와야 돼, 한마디로.
배부를 것 같아. 이거 먹어볼까?
우리가 말이 셋이
콜라 먹어.
이게 오소리 감투구나.
떠나야 다. 이제 지가 집도 가깝고 넓으니까 이제는
신기하다.
막창 같기도 하고, 색이.
지가 안 와야 돼, 맞지?
그렇네. 막창 같다.
이제 우리도 질릴 대로 질렸다, 그제? 밥은 맛있게 내 딸이 참 좋네.
막창?
아, 이제 많이. 응, 다 못해.
진짜 약간 소막창 뭐 이런 거 맛 나는데?
앞으로 이사할 때까지만 이제 좀 보고.
냄새나고 이렇진 않은데?
갖고 와서 해먹잖아. 또 아주 눈치 없는 아나 아니니까 이제 아, 아니구나 하고 이제, 이제 지가 그러는 거야. 그렇게 해야 되잖아.
맛있다. 아, 수육이 진짜 맛있네. 소주 먹을까?
응?
소주 먹을까, 네?
어, 지금 뭐? 조금 먹으면.
막걸리 먹을까?
응? 막걸리 이거
그러니까 그 말을 죽어도 지가 하면 안 되지. 죽어도 그 죽어 죽어 돈을 줘도 그 말은 하면 안 돼.
근데 원래 막걸리 저거 맛없던데 생긴 거.
소딩이 먹는 막걸리 이름 뭐더라?
그렇지. 외양료 내가 잘 썼어요 하고 챙겨줘도 고맙다고 그래야지.
사장님 혹시 여기에 소주 새로 있어요?
세로는 없어요.
그러면 막걸리 뭐 있어요?
집에 가볼라도 안 가고.
생탁 그만 있어요? 아, 그러면 이슬 하나랑.
콜라 하나 있지. 이슬 하나, 콜라 하나.
그래 맞아. 그러니까 당신이 잘 삼았어요.
원하는 게 다 없구만. <laughs> 생탁이 대구에도 팔아?
세 푸대. 세 푸대인데 한 푸대는 이제 집게 주고 나 깍당도 못 따요 왔는데
응. 슈퍼 팔던데?
음.
보니까.
음. 아니, 수육 진짜 너무 맛있다.
놀랬어. 너무
냄새 한 개도 안 나고 진짜 부드럽고.
그러니까 지금 갈 때까지는 안 갈라고 그는 제가 가져갔고 제발 그러고.
짱이다, 짱.
그러면 안 되나?
근데 이제 한 열흘 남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십팔 일인가 그제? 그날 갈란가 내일 갈란가 모르다 이제 당신 할 때까지만 자고.
글씨체 바뀐 참이슬.
내가 저녁 말이야. 내가 그래도 형제간인데 옆에서 니까지 그러면 되겠나.
낮술 시작.
아니 저 새끼가 그래 뱅이라도 좀 지라가지고 뭐 아직 멀었는데 뭐 나라라 뭐 이라 지랄한다.
어제 낮술 먹어갖고 안 먹어도 되는데.
저 새끼야 그래 가서 거지 새끼가
오늘 진짜 술 진짜 맛있다.
난 오랄게.
다시 보여줘.
이게 다 이제는 이사 가갖고 뭐 갖고 온다 어쩐다 우리는 안 먹는다 그러고 말하고.
아, 아니, 생긴 건 이런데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개념이 없죠, 개념이.
응, 없어.
개념이 없어.
음, 맛있어.
그러니까 내가 세탁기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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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태대 엄마 집가 세탁기 빨래 해라고 분명히 끊었잖아. 갖고 오지 말라고. 손대 듣고 와갖고. 또 내한테 뭐라고 하나. 뭐 저 집에 있는 거 없으니까 강태 엄마한테 전화해봐라. 또 이러더라. 네가 해봐라. 내가 그랬어. 할 수 없이 또 내가 했네. 강태가 너희 집 여기 빨래 강 있나 있다 그러는 거야.
음, 내 먹던 양파 네가 먹었냐?
있단다. 갖고 가라. 아, 결국은 안 갖고 가고 이렇게 대놓고 또 이제 아, 급한 거 갖고 왔다.
그럼 여기 집에 와서 다 왔다 이가.
음,
그래놓고 또 동네 가서 이사 가기 전에 뭐 큰 푸대 얼마냐고. 내한테 물을 필요 뭐 있냐고. 조그맣게 와서 물어가고.
네가 알아서 해야지, 씨발놈이.
그래.
그게 틀린 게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 때까지 보고 또
진짜 오랜만에 먹어.
왜냐하면, 세탁기를 미리
저 사토라는.
아직도 해?
사줘갖고 지가 알아서 해야지, 얘기를 해야지.
옛날 거 재방인가?
그래.
음.
뭐니
아, 해?
음.
여태까지 씨발 너무 세탁기 쓰려고 딱 그러노.
그렇게 당, 당신이 제일 처음에 하라겠다니까. 빨래 갖고 온나 이랬다니까.
저거 하는 작가들 진짜 머리 아프겠다.
하라 알고 간에.
어.
맨날 뭐 찾아내고.
그래 해도 그거는
포대 찾는 게
그런데 그걸 믿은가 봐.
사람은 왜 그러나.
일이야.
믿은데 나는 자르더라 이가. 동생고도 막 이제 아, 지가 할 수 없이 당신 있는데 두 개 갖고 왔다가 두고 왔다고.
빨래기 다가와갖고 다 받았어요.
내 없을 때 갖고 와서 하더라.
그때 그
근데 또 당신이 짠 것도 여기서 목욕시키라 시키려고 내는 못 시키겠어.
부산에 카페 있잖아. 막 야외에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거.
나는 지금 일하고 있을 거라 지금.
기장.
나하고 있으나 마다 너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 말, 잘못된 거지, 그거는.
가고 싶어.
그런 데 가면 낮잠 자고 좋겠다.
너무 끝에서 해야지 왜 너 집에서 하고 그래.
기장, 기장 가면 되지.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너무나 우리가 막 이것만
소랄레나가 그런 느낌이야.
근데 그 거기 갈 거였으면 진작 내가 거기 해녀촌 갔지.
얘기하고 보내야 되는데 당신이 자고 가라 하는데 거기서부터 일이 돼본 거라.
난 그 해녀촌 진짜 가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갔으면 이렇게 잘도 안 왔지.
나는,
이제 끝났지. 당신도 이제 질렸지.
한참 힘들어.
응?
한참 힘들어.
뭐네?
그렇지. 목소리 난다. 맞아.
먹는 이제 막힌다, 조금씩.
우리 둘이 이렇게.
난 국밥을 처음에 잘못 배운 것 같아, 쟤네야.
아, 맞냐.
다대기로 먹어버려.
짜고 맵고 이렇게 배워가지고.
짜고. 한 그릇 더 먹어보자.
아유, 진짜 맛있는데 말로 설명할 방법이 없네. <laughs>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아, 십 원 빵 파나? 십 원 빵 이런 먹고 싶지.
뿅빵 어디 가도 팔던데? 여기도 팔 것 같은데?
안 먹어보고. 옛날 기억상 그렇게 막 썩 맛있다는 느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맛있던데? 치즈 들어있고. 그냥 고소하던데? 별로였어? 그때 내가 다 먹었나? 아닌데, 니 한 입 먹었는데? 사라다 빵 한 입 남기길 잘한 것 같아.
거의.
다 먹는다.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뭔가 막창처럼 생긴 거.
식감도 약간 그런 것 같아. 막창 같아. 와, 비빔당면 못 먹겠는데? 신기하게 생겼어. 배부르다, 재민아. 너 얼마 안 먹었는데.
어? 많이 먹어봤어. <laughs>
에?
그만 먹, 그만도 먹을 것 같다.
니 만두 먹을 배 있나? 나 만두 못 먹겠는데, 배부른데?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여기 완전 중국이다, 중국.
러시아.
아, 여기 중국 아니야?
러시아.
여기 중국인데? 봐봐, 중국이잖아.
이것만 찍고 있으면 지금 놀러 온 줄 알걸?
네, 맞아요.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
손 조심.
좋은데?
여기서 사?
와, 진짜 크다. 이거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나 처음 봐.
아싸, 소딩이랑 처음 와.
들어보라 하면. 밤에 있으면 되게 불 들어오니까 그런 거 아니야?
불 머리를 장난 아니겠다. 다 이빠이 불빵이네.
와, 뭐. 메론빵? 귀여워.
니 쭉.
우와, 귀여워.
저 한번
이거 뭐? 신기해, 이거. 총도 있고. 총 쏴봐. 이거 쌀 쏠 줄 알아? 진짜 왜 저래?
샷 나왔다. 뭔데 이래서
아, 기본으로 할걸. 괜히 뭐 무슨 데일리 뭐 그걸로 했더니 색깔이 좀 옛날 것 같네. 와, 다들 안에 들어가구나.
원래 이렇게 하는데요.
해수욕인데 왜 안에?
아니 저렇게 뭐 캐고 이러는
뭐가 나오면 캐도 되지 않을까?
살몬 살몬 너미.
아, 진짜 왜 저래. 아이, 쌈디 있었는데 갔다 그 사이에. 빵 먹는 사이에 가버렸노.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기. 뭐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캘래 니도?
근데 뭐 캐는데? 꽃게 있는데?
그러니까 니도 캘래?
어,
꽃게 캐도 꽃게 먹게.
저기 있다. 안에.
헐, 진짜네.
해볼래? 갈래? 아, 아 소딩 신발.
햇빛이 와 너무 뜨거워.
사이먼.
하남읍 밀양. 밀양이면 재민아 국밥 아니냐?
헐.
국밥 먹고 갈래? 여기 국밥 유명한 거 세 군데인가 있다 했는데.
난 없이.
어, 니 생일 아이가? 이렇게 앞에 돗자리 깔고 여기 좋다.
하고 한 시간?
대구에서 멀어 여기? 머네. 와, 다 벚꽃이고.
아니 저쪽 나무가 진짜 대박이야. 벚꽃 밑에. 그너자가
음, 아니 벚꽃나무가 되게 크다. 저쪽 저기 있는 거 보면.
저쪽 저쪽도 보고 동네 다 이래.
여기 사 먹어야 되는 빵집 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이십삼 년 동안 빵 만들었다는데?
그래서 주차가 있다니까.
어?
국대 매력이라니까.
뭐가?
이런 길을 또 하나하나씩 알게 되는 거야.
왜 지금 떨어지나?
응.
와! 들어왔! 바람이 불어야 떨어지는데 안 부는데?
저쪽이 대박인데? 저 앞에? 있어봐. 저기 봐봐. 저기가 찐이다. 저 앞에.
어? <laughs> 떨어졌잖아. 어, 이게 또 떨어졌어. 세 개 떨어졌는데? 오. 버리겠어.
약 삼백 미터 앞
우와.
소딩 이게 파노라마 썸머 꼭 해야겠다.
배가 계속 고프다. 이상하다. 지금 병 걸렸다. 돼지병, 돼지병 걸렸다. 시장을 가는데 반찬을 좀 샀다.
과연.
와, 여기 맛있었으면 좋겠다. 자주 오게. 어떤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 먹어본다.
어, 냄, 냄새 개 맛있는 냄새 난다.
고추는 진짜 맵네. 음? 음, 삼겹, 막창 추가, 막창 맛있음. 음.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어? 돌려봐. <gasps> 아니, 여기 진짜 싸게도 진짜 싸네. 호박전 칠천구백 원이고.
피자가 만 이천구백 원, 만 삼천 원. 골라야 된다, 근데. 이 캐릭터 중에 뭘 할지.
그래?
어. 이 캐릭터 중에 한 개가 되는 게 하나.
응, 뭐 할까?
뭐 할래?
일 번, 삼 번.
한 개라지? 아, 두 개, 두 개 시킬 거야?
삼 번. 두 개.
아, 두 개 시킬 거야. <laughs> 두 개는 너무 많은 거야? 배부르다며.
난 뭐 고른 게 마른 안주랑 샤베트인데 왜 배부르다 하는 거야?
그럼 샤베트는, 샤베트는 그냥 시키는 걸로 하고.
해요. 마른 안주도 있으니까. 그냥 두 개 골라. 두 개 골라서 둘 다 탕 나오면 다른 거 바꾸든지.
어. 알았다. 한다. 한 번, 파란색으로? 파란색?
응.
또 하나 더. 두 개 안 남아.
다 골라야 나오는 거야?
어, 하나 또 뭐.
여기 다섯 번째.
이거?
응.
일 번, 이 번이다.
이 번, 삼 번이네. 손가락 귀엽다. 재민아, 떡볶이 냄새나.
응, 떡볶이 말한다. 똑같은 말했다.
오, 라면 사리 추가.
이렇게 또 뭐야,